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죠. 실수했네요. 띠불드래곤 팀이죠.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11시에 호땅님, 12시에 드림님인 것 같아요. 그리고 9시에 별사탕님, 카카님이 5시네요. 호땅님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요? 예, 저번에 엊그제도 졌을 때 자리 때문에 졌다 그랬는데 오늘도 지면 자리 때문에 졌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제가 11시에 토스인데 제가 11시에 걸리면 pylon 서치로 12시부터 가거든요. 왜냐면 12시에 저그가 있으면 굉장히 까다로워요. 헌터는 특히. 왜냐면 11시, 12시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이거 구발업 하면은 zealot 1질 나올 때 6저글링 뛰어와요. 예, 그러면 이제 굉장히 말리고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 호땅님 자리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예, 카카님이 어떻게 서포트를 해주느냐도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자리가 또 굉장히 안 좋아요. 또, 예, 그래서 좀 이성님 말이 맞습니다. 예. 아, 혁명가 등장이라고. 예. 예, 호로토스가 이겼습니다. 예. 노텔님이, 제가 노텔님하고 게임을 몇 번 해봤지만 굉장히 좀 미안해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노텔님 성격상. 예. 하지만 예, 다음 경기에 또 만회하면 되죠. 예. 아무튼 아, 이거 12 9드론이 또 아니네요. 설마 pylon을, 아, 그렇죠. 앞이라지진 않겠죠. 아, 9발이에요. 이러면 굉장히 안 좋거든요. 아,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아, 이거 11풀이에요. 약간 상대가 무조건 구발할 거다. 그리고 자리도 하필 또 5시기 때문에 5시에 저거 걸렸는데 구발한다? 이런 경우는 많이 없긴 하죠. 예, 그래서 아, probe로 지금 괴롭혀줄 거예요. 왜냐면 오지 말라는 거거든요, 이런 게. 일단 two gate 양쪽 프로토스는 올라가고 있고, 예, 자리 핑계 될 거라고. 아, 그렇네요. 예. 호땅님이 잘 막기만 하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예, 호땅님의 역할이 중요해졌습니다. 근데 저번에 엊그제 이제 어제, 예, 포세이돈님 이기면서 이제 부활을 알리긴 했거든요. 예, 호땅의 부활 이렇게 알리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부활했을지 그땐 저그긴 했죠. 예, 저그 부활 알리자마자 저그로 지긴 했지만 아무튼 호로토스는 오, 지금 그래도 아, 아니네요. 그렇죠. 이렇게 돼요. 1질인데 6링이 들어온다니까요. 아, 물론 이제 3, 오, 그래도 probe, 예, 비비기 잘 잃지 않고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게 3질만 나오면 막아요. 3질만. 근데 별사탕님 zealot이 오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그러니까 엊그제 광태님도 여기서 졌거든요.
아, 어제죠? 예. 아, 이게 막기가 되게 힘들어요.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저도 이게 심시티를 지금 잘, 그러니까 못했다고 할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잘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못한 심시티도 아닌데 지금 좀 빡세요. 아무튼 아, 예, 인구수도 막혔고 지금 오질까지 나올 거예요. 이거 한번 싸워줘야 돼요. 예, probe 나와서 한번 싸워주고, 링이, 아, 차라리 이쪽 가는 게 좀 좋긴 한데 너무 멀어서, 예, 차라리 9시로 달리라고 아마 호땅님 성격상, 예, 그렇죠. 오지 말라고 했을 거예요. 예, 근데 링이 어디 가나요? 예, 그렇죠. 근데 왜 또 안 들어가지요? 예. 아, 오는 링을 한번 싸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아마 링이 이제 좀 help가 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싸먹으려고 그래서 안 가고 일단 모아주고 있어요. 그렇죠. 핑 찍어줘요. 호땅님 성격상 호땅님이 그러니까 막 help를 바라기보다는 역러시를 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팀을 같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 근데 혼자서는 절대 막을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차라리 역러시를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예, 일단 pylon 깨주고, pylon을 왜 여기다 줬죠? 예, 지금 뭐 인구수가, 그래도 따로, 링, zealot 어디 가나요? 아, 지금 오더가 꼬인 것 같아요. 링 들어가는 거랑 zealot 들어가는 거랑 같이 안 들어갔어요. 그러면 저글링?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지금 sunken이 하나 있긴 한데 sunken 깨지거든요? 아, 이거 약간 오더가 꼬인 것 같아요. 예, 호땅님 zealot 너무 많이 살아남았고요. 아, 이거 드론만 찍어주면 돼요. 드론만 찍어주면 돼요. 이거 zealot하고 싸울 필요 없이 드론만. 아, 드론 너무 많이 잡혔어요. 이거 자리 핑계를 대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너무 잘했습니다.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호땅님이 너무 잘했어요. 오, GG. 일단 드림님은 GG고요. 사탕님은 조금 더 하실 것 같아요. 예. 근데 2대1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3회처리까지 올라가고 있고, 아, 이게 아까 한 번에 여기 오더가 살짝 꼬이는 바람에, 그리고 저글링이 바로 help를 안 오고 센터에서 대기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네. 그런 판단들도 굉장히 좋았고, 오늘 굉장히 <laughs> 기분 좋게 2승하고 들어가, 아, 그러니까 2대 0으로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성드림이거든요. 이성님이 좀 마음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좀 해봅니다. 왜냐면 지금 2대 0이기 때문에, 아, 물론 이제 지면은 이제 뭐 좀 저희가 있긴 하죠. 예, 나는 2승 했는데 너는 이게 나올 수는 있지만, 호땅님 토스가 너무 잘 막았어요. 예, 아, 캐논이 지어지기 전에 끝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지금 게이트웨이를 깨주는 것도 좋고, 저 뭐냐, zealot을 잡아주는 것도 좋고, 그러니까 이 병력이 다 잡혀도 유리해요. 예. 왜냐면 다시 병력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2대 0으로 일단 막긴 막았네요. 막아도 인구수가 호땅님이 아직도 더 많아서, 예, 계속 오면 됩니다. 이거는. 예. 이거는 그냥 계속 오면 돼요. 예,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한 3번 정도 막아야 돼요. 예, 3번 정도 빨아 먹어야 이제 좀 해볼 만한데, 한 번도 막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고, 또 이제 사업드라까지 나오면, 예, 이거는 뭐 가스가 그냥 히드라 가도 되고요. 예. 자, 소위 말해 행복스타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도 그 몽정가 팀이 2대 0으로 지다가 3대 2로 이긴 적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몽정가 팀이 띠블, 잠깐만요. 저희가 어떻게 되죠? 한번 봐야겠네. 성적이, 양팀 성적이 어떻게 되죠? 네, 양팀 성적을 조금 보고 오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제가 한번 볼게요. 띠불 드래곤이 2승 3패고 몽정가 팀이 4승 1패라서 몽정가 팀이 이번에 이기면 5승 1패로 거의 플레이오프 확정인데, 이번 경기 굉장히 어렵게 하고 있어요. 이거 맵 어떻게 만들죠? 나 잘못 눌렀다. 이거 창 다시 만드는 거 아시는 분? 아, 일단 GG.